어, 타이 기록으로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그동안 애쓰고 수고한 어, 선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올림픽이 이제 오늘 끝나는데 드는 생각이 과연 올림픽은 어떻게 시작이 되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올림픽은 어떻게 시작이 되었을까요? 두 가지 견해가 있는데요. 하나는 고대 올림픽은 어, 헤라클라스라고 하는 천하장사가 자신의 아버지인 제우스에게 건강한 인간을 바치기 위한 제사로 어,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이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의 견해는 전쟁을 그치고 쉬기 위해서 올림픽을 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대 그리스에는 오백여 개의 도시국가들이 늘 전쟁을 하면서 지냈습니다. 자, 전쟁에 지친 그리스 사람들은 전쟁을 그치고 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바로 고대 올림픽 경기입니다. 자, 사 년마다 올림픽을 열고 경기가 열리는 일주일을 포함해서 한 달 동안은 휴전을 하고 쉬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올림픽은 전쟁을 그치고 제발 좀 쉬자라고 하는 평화를 염원하는 마음에서 그렇게 올림픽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떤 역사학자에 의하면 인류 역사가 기록되기 시작한 지 삼천오백여 년 동안에 전쟁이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은 해는 전체 역사의 약 팔 퍼센트인 이백팔십육 년에 불과하다라고 합니다. 자, 이 학자에 의하면 역사의 구십이 퍼센트가 곧 이 삼천이백삼십구 년 동안 인류는 한 해도 거르지 않고 매년 싸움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팔 퍼센트, 이백팔십육 년 동안도 기록에 남아있지 않아서 그렇지 아마도 작은 전쟁들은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한마디로 하면 전쟁의 역사라고 하겠습니다. 자, 인류는 늘 평화롭게 지내다가 가끔씩 전쟁을 벌인 게 아니라 늘 전쟁을 하다가 가끔씩 평화를 누리고 쉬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는 잠깐의 평화가 아니라 영원한 평화를 누려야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다 라고 하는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공생애 초기에 갈릴리 호숫가에 있던 어느 산에서 제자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산상에서 가르치셨다고 해서 이것을 우리가 산상수훈이라고 부릅니다. 또 여기에서 수훈이라고 하는 말은 그 내용이 후세에도 길이길이 전수되어 무사람들 마음에 교훈받을 만한 말씀이다 라고 해서 수훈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산상수훈 중에서 팔복의 일곱 번째 말씀인 화평케 하는 자의 복에 관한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예수님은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주제는 두 글자로 하면 뭐예요? 두 글자로 하면 뭘까요? 화평입니다. 화평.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화평이 주제입니다. 여러분, 화평, 화평이라고 하는 말을 뒤집으면 무슨 말이에요? 평화, 평화가 돼요. 여러분, 이 화평케 하는 자라는 말은 헬라어로 에이레노포이오스인데 두 단어가 합쳐진 말입니다. 곧 평화, 에이레네라고 하는 말과 화평케 하는 자, 만든다 라는 뜻의 어, 포이오스가 합쳐진 말이 에이레네 평화, 포이오스 만든다 라는 말이 합쳐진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화평케 하는 자를 영어로 번역하면 뭐라고 번역했을까요? 피스메이커. 화평케 하는 자는 피스메이커라는 단어가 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화평케 하는 자, 곧 평화를 만드는 자가 누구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누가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는가 하면 화평을 만들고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마태복음 오 장 구 절과 이십삼 절, 이십육 절 이 짧은 말씀을 통해서 과연 우리가 화평케 하는 자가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우리가 화평케 하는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형제와 화목해야만 하겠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형제와 화목해야 합니다.
형제와 화목해야 합니다.
자, 오늘 이십사 절이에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멘. 여러분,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고 하는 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 먼저 형제와 화목해야 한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성경의 복잡한 율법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말로 요약하셨습니다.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그 통로로 가능하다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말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앉아있는, 내 곁에 있는 이웃들에게 어떻게 대하느냐, 곧 관계의 개념으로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도 형제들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해야 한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화해, 화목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의 사고와 태도를 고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신앙적으로 말하면 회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은 무엇이냐? 바로 내 옆에 앉아있는 사람과 진정한 화해를 이루고 그 사람과 평화를 이루는 일을 통해서 가능하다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 한반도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한반도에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화해와 평화입니다. 분단 칠십팔 년의 아픈 세월을 살아오고 있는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하고 또 필요한 것은 화해요, 평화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분단 칠십팔 년이라고 하는 오랜 세월이 지나왔어요.
여기에 있는 우리들보다도 더 오랜 세월 이 땅은 분단되어 살아왔습니다. 아직도 이 땅 한반도에는 분단의 체제가 그대로 공고합니다. 그리고 미움과 적대의 감정이 여전히 남아있어서 남과 북의 사람들이 여전히 남과 북을 미워하면서 때로는 원수처럼 여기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 파리에서 세계인의 눈길을 사로잡는 사진 한 장이 탄생했습니다. 파리올림픽 탁구 혼합복식 시상식에서 남북 선수들이 함께 셀카를 찍는 모습이 온 세계에 발신되어진 것입니다. 자, 이 사진을 두고 미국의 시사 주간지 타임은 아마 이 사진이, 아마도 이것이 이번 올림픽에서 가장 뜻깊은 이미지일 것이라는 중국 웨이보의 논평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작 금메달을 딴 중국 선수들은 관심에서 멀어지고 쇼를 훔친 것은 각각 은메달과 동메달을 받은 북한과 한국 선수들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한반도 셀카는 한국전쟁 이후에 남북 관계가 가장 좋지 않은 가운데 나온 것이다 라는 것을 지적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 일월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대한민국을 향해서 화해와 통일의 상대이며 동족이라는 현실 모순적인 개념을 완전히 지워버리고 이제는 타국으로, 철저한 타국으로, 적대적인 국가로 규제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최근에는 북한이 어, 남북, 남한의 일부 탈북 단체에서 전단을 살포한 것에 대한 보복 조치로 오물 풍선, 오물 풍선을 남한으로 보내왔고, 한국은 다시 대북 확성기 방송으로 맞대응하고 있는 것이, 그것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입니다. 여러분, 비록 총칼로 싸우지 않아도, 미사일로 싸우지 않고 탱크로 싸우지 않아도 오늘 이 땅은 남과 북이 오물풍선과 확성기 방송으로 여전히 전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 이 땅의 진정한 평화를 이루는 길일까요? 남과 북이 서로를 철저한 타국으로 보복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남과 북이 형제로 알고 함께 셀카를 찍는 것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평화 통일주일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땅에 진정한 평화와 통일을 이룰 수 있을까요? 먼저 형제와 화목해야 하겠습니다. 바라기는 이 땅의 평화와 통일을 위해 남북의 형제가 서로 화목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어떻게 화평케 하는 자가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둘째로는 화해 명령에 순종해야만 하겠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화해 명령에 순종해야 합니다.
화해 명령에 순종해야 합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아멘. 여러분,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런 복을 받아 누리려면 화해하라 라고 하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야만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본문에 따르면 우리가 분단 체제 아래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반쪽 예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지만 이 예배는 반쪽짜리 예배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분명히 오늘 본문에서 예물을 드리기 전에 형제와 불화한 일이 생각나면 어떻게 하라? 먼저 가서 형제와 화해하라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형제와 화해하지 못한 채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에 우리 예배는 온전한 예배가 아니라 반쪽 예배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서로 다른 체제로 칠십팔 년을 살아온 같은 민족이 이제는 민족의 동질성을 찾아 서로 화해하고 온전한 평화와 통일을 이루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웃사랑, 원수사랑은 말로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옮겨야 할 때입니다.
아멘.
자, 이 이웃사랑과 원수사랑에 모두 해당되는 게 뭘까요? 그게 바로 북한 동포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북한 동포를 사랑하라 하신 이 주님의 명령 앞에 아멘, 아멘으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남과 북 사이에는 어떠한 이념적 논쟁도 정치도 시비도 다 걷어버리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해하라 라고 하는 주님의 명령에 따라 북한을 위해 기도하고 저들에게 나눔의 손길을 베풀고 그래서 화해의 발걸음을 당당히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파리 올림픽이 끝나가는데요. 파리 에펠탑 앞에서 특설 경기장을 만들고 이곳에서 비치 발리볼 결승전이 있었는데 브라질과 캐나다 여자 선수들의 결승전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경기가 됐는가 하면 일 세트는 브라질이 추가 포인트로 해서 이십육 대 이십사로 간신히 이겼어요. 자, 하지만 이 세트에 가서 캐나다가 반격을 해서 이십일 대 십이로 크게 승리하면서 세트 스코어가 일 대 일의 동점을 이루었습니다. 자, 이렇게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삼 세트가 열렸는데 캐나다와 브라질이 네트를 사이에 두고 고성이 오가면서 격렬한 언쟁을 벌여서 경기가 잠시 중단됐습니다. 심판이 그 사이에 끼어들어서 진정들 하라고, 자제하라고, 릴렉스하라고 그렇게 아무리 말렸지만 선수들의 감정이 복받쳐 올라서 오히려 싸움이 더 커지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갑자기 장내 디제이가 평화를 위한 노래인 존 레논의 히트곡 이매진을 틀었다라는 거예요. 막 싸우고 있는데 갑자기 이매진이라고 하는 평화의 노래가 들려왔다라는 거예요. 그러자 심각하던 선수들이 서로 마주보면서 웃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관중들도 박수를 치면서 노래를 따라 불러서 떼창을 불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영상을 본 누리꾼들이 디제이도 금메달 줘야 한다. 갑자기 모두가 웃는 장면이 너무 감동적이다. 경기와 드라마를 동시에 볼 수 있다니 올림픽의 최고의 장면이다.
수많은 사람들이 떼창하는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답다라고 하는 반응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평화 통일주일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민족이 서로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 땅의 평화 통일을 위해 형제와 화해하라고 하는 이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평화 통일 주일입니다. 우리 민족이 남과 북으로 갈라져서 남남으로 원수처럼 살아온 지 어느덧 칠십팔 년이나 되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이 땅이, 이 민족이 더 이상 남남이 아니라 원수가 아니라 형제로 화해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째로는요, 형제와 화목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화해 명령에 순종해야만 하겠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시고 또 주님의 화목 명령에 순종하심으로 이 땅, 이 민족이 진정한 평화 통일을 이루는 일에 앞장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그러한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우리 어, 결단 찬송으로 주는 평화 함께 부르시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